저희 써리원이 유닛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저희가 이번 무대를 꾸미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들을 했는데 우선 이 스탠딩 마이크부터 저런 연출까지 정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다이브 칭찬해주세요.
네, 그 전에 우리 써리원 무대 어땠나요, 다이브? 저희의 유닛 멤버 구성이 어떻게 나눠졌는지 이서가 뭐 할 말이 있을까요?
맞아요. 저희가 써리원이라는 유닛명이 있는데요.
네.
써가
이서.
이서.
이서, 그리고 리가 리즈 언니, 그리고 원이 원영 언니, 이래서 저희가 써리원 유닛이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좋았죠?
새로운 유닛의 조합이라서 다이브가 좋아해줬을 것 같은데 또 어제도 보니까 다이브의 함성 소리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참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원래는 저희가 어떤 곡을 할까 이 멤버로 처음에 원래 귀여운 노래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많이 고민을 하다가 뭔가 여러 가지 회의를 거쳐서 이 곡으로 하게 됐는데 또 저희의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또 오늘 의상도 저희가 좋아하는 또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수트복이잖아요. 저희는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겠죠?
다이브 은근 이렇게 멋있는 거 좋아한다고 다이브가.
다행이다.
그치?
다이브는 멋있는 거 좋아해요?
그러면 다이브 귀여운 게 좋아요? 멋있는 게 좋아요?
그럼 함성으로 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자, 귀여운 거 좋은 다이브 소리 질러!
그러면 멋있는 거 좋아하는 다이브 소리 질러!
진짜 비슷한데?
똑같은데? 이겼어, 이겼어.
아, 그냥 다이브는 써리원이면 되나 보다.
맞아. 아이브야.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유닛 무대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파트가 시작할 때 실루엣으로 보이는 그 씬인데요. 저희가 저 단상 위에 올라가서 딱 이렇게 실루엣만 처음에 보이잖아요. 그 부분이 저는 굉장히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 실루엣 어떻게 포즈 한번 짧게 보여드릴까요?
네.
실루엣? 5, 6, 7, 8, 두두. 네, 이렇게 저희가 짱 멋지게 등장을 한답니다.
맞아요. 이 실루엣 무대를 한번 저는 솔직히 해보고 싶었어요.
우리
그래서 좀, 아, 우리도 실루엣 같은 거 넣으면 진짜 멋있겠다 했는데 감독님께서 딱 그렇게 연출을 해주셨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맞아요.
우리 좀 마법소녀 팀이 준비가 더 걸리는 것 같으니까 우리들끼리만 있는 아주 special한 시간이니까 파도 타기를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때 아무래도 in-ear를 빼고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를 들으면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좋아.
그래서 저도 한번 오늘 빼고 들어보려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쪽 오른쪽부터 가볼게요. 이렇게 쭉 갈 거니까 다 같이 손을 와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맞아요?
준비되셨나요? 자, 우리 오른쪽 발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시작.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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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우와, 우와!
아, 너무 잘해.
아니, 무지개가 됐어.
그럼 우리 여기서부터도 해볼까?
잘한다.
여기서.
아, 좋아.
좋아요.
이서야, 뛰어.
자, 그럼 왼쪽부터 시작.
자. 아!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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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
네, 다이브 진짜 역시 우리 다이브네요, 진짜.
이쁘다, 이뻐.
그리고 우리 마법소녀들도 준비가 완료됐다고 해서 한번 불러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오늘은 어떤 착장으로 왔을지. 오. 네, 오늘
오늘 새로운 착장으로 나타났어요, 저희.
핑크.
맞아요. 핑크 핑크.
귀여워.
귀요미. 완전 핑크핑크야.
우리도 눈표로 나가서 얘기해볼까?
그래요.
갈아입고 와.
안녕.
다녀오겠습니다.
잘 갔다 와. 안녕, 멋쟁아.
멋쟁아.
안녕. 우리 핑크 색깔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맞아요.
어때요?
귀엽죠?
오늘은 귀요미가 됐어.
귀여운 멋쟁이 느낌 아니야, 오늘?
머리 진짜 귀엽다. 저기 봐봐.
아이브.
아이고.
멋있다, 진짜.
자.
나 머리가 안 들어가.
괜찮아.
잠깐만.
도와줄게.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야겠다. 됐어, 됐어.
네.
와, 예쁘다,
이렇게
잘한다.
진짜.
귀엽게 변신을 하고 왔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우리 다른 멤버들을 기다리면서 뭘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최근에 아, 맞다. 그거 너무 귀여우니까 좀 마지막으로 아껴.
응. 좋아, 무대 설명
아,
그래.
해줄까?
아껴두고.
아, 너무 빨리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서둘렀네.
네, 일단 우선 저희 밥심즈는 방금 마법소녀의 무대를 보여드렸는데 다이브 어떠셨나요? 또
또롱이가 등장했잖아요.
또롱이 제가 한 대 때려줬어요. 이놈 자식도 어?
꿍.
일 안 하고 우리 보러 왔길래.
또롱이 일 안 하고 토끼고 싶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그래서 콩 때려줘가지고 아마 정신 차려서 다시 갔을 거야 아마.
너무 귀여웠어.
그리고 레이랑 저랑 컵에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우리가
너무 귀여워요.
귀여웠죠?
네.
세트가 완전 놀이공원처럼 엄청 귀여운 세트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추가로 <laughs>
맞아. 응.
왜요?
귀엽고 싶지 언니도.
우리 셋 다 같이 하자.
귀엽.
그 컵 세트 너무 부러워요.
아무튼 그쵸?
저도 컵에서 나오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일본 투어도 도니까 그때 좀 이것저것 해볼까?
제가 언젠가는 그 컵에서 제가 나올 겁니다.
컵에서?
어머, 기대된다.
나도 문에서 나올래 그럼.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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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
좋아 좋아.
그리고 우리 세트 중에 저희가 이 컴마인 거 아시죠?
네.
이 돌출이.
네.
근데 이 위에 보면 우리 아이해봉 그게 있어요.
맞네.
아이해봉의 위에 있는 볼.
스위치 그.
이따가 아마 내려올 것 같으니까 내려오면은 그때 한번 봐봐요.
언니도 빨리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팬분들.
맞아. 이거를 꼭 나한테 요청하셨어. PR 좀 해달라고. <laughs> 이따가.
이따가 내려온다고 하니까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엄청 귀여운 거 있잖아요.
맞아.
우리가 최근에 올렸던 귀여운 챌린지 혹시 보셨을란가 모르겠네.
응. 밥심즈가 했던 거.
봤어요? 아, 확실히 솔직하신 게 반은 보고 반은 못 보신 것 같아, 그치?
응. 아.
소리가 아까의 절반 정도야. 혹시 보셨어요?
그렇구나.
그러면은 볼 필요 없겠다.
아, 그래, 이미 봤는데
그러니까.
다 봤는데 뭐.
뭐? 봐야 돼? 꼭?
근데 아쉽다.
직접 봐야 되냐고?
응.
정말 보고 싶으면 소리를 한번 질러보던가?
보고 싶다, 보고 싶어.
보고 싶으신가 보다. 자, 그럼 우리 대형 준비할게요.
네.
대형지래. 대형 준비할게요.
1, 2, 3.
1, 2, 3.
1, 2, 3.
자, 뮤직 큐!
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